어, 일어나야지. 어, 일어나야지.
근데 그거 못하는 거니?
애사비 가루. 에, 그 사과식초 가루로 된 거. 저번에 아빠 타주니까 맛있다 그런 거. 음.
아, 프라이팬 조그만 걸로 하자.
그래, 그것도 돼.
아.
사과, 사과향.
어, 사과향이 여기까지 나. 되게 좋은데?
닭다리가 너무 좋아.
닭다리 없어. 순살이야.
그래도 닭다리 살은 있을 거야.
순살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어떻게 골라 먹어? 어, 닭다리 살이다 이러고 그걸 어떻게 골라 먹어?
그러니까 그냥 일반 닭이 아니야.
닭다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앞만 봐도 다리가 안 보여.
오!
내일은, 응,
쉬지. 아, 무슨 날씨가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손바닥 뒤집듯이.
불 치는 거야? 아유, 아이고, 시원해 좋다, 야, 빨리.
어, 추워. 안 시원해, 추워.
좀 잠바 입지.
아, 에바야.
어. 야, 참, 쳤어. 들고 갈 수 있어, 이렇게.
음, 나도 들고 갈 수 있어.
너는 들고 가고. 가자. 어, 덩치가 커.
그래가지고는 아유 차라리 그때 돈 조금 아끼고 그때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이십, 이십, 한 삼십만 원 돈 줬는데 좀 더 주고 차라리 새 차 살 걸 그 생각이 들었다니까.
아니야, 그게 커.
사람아.
번호 있어? 네 자리? 여섯 자리네. 있어? 그거 누르면 돼.
카드가 빠져 달아나지 말라고 이거 막아놓은 거야. 이게 오래되면은 카드가 빠져 달아난다고 카드.
그런가 봐.
아, 가시가 아니라 김이 막 입술에 붙어가지고. 윤기 아빠 옆에 있어야겠다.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아, 엄청 이거다.
아, 이거 해. 가자, 가자. 머리끈. 머리끈 챙기고 갑시다. 다녀오겠습니다. 파이팅. 배가 안 고프지만
걔만 먹어.
먹어. 밥 반이라도 먹어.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제가 응.
미역 줘, 미역국이랑 밥 줘가지고 밥 먹었어.
왜 미역국? 뭐 낮이었어?
아니, 그냥 내가 밥 못 먹고 이랬다고 하니까 밥 먹을래? 이러더니 뭐 시켜줄게? 이러는 거야. 근데 아니야, 나 진짜 시킨 거 싫어해가지고. 그러면 나 미역국 끓여놓은 거 있는데 먹을래? 그러더니 그거 줘서 먹었어. 그거랑 김치랑.
와, 개봐라. 어우, 이거 하나.
아, 또 밥을 왜 밥을 먹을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네가 뭐 얻어먹어.
아, 진짜.
아니, 병원에서.
아니, 그러니까 야, 지가 알아서 먹어야지.
일이 산더미인데 어떻게 먹어?
내가 지금 삼 층 소속이거든? 근데 사 층이
가입 필요하신 분 가입 쓰세요.
근데 입원해야 되는데 병실이 없잖아. 그러니까 사 층에 한 방을 또 열어. 원래 이렇게 하나요? 여섯 시 퇴근인데? 이랬더니 처음이래. 네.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언니 도망갈까봐? 이런다.
아니, 다 처음이야, 어떻게 해.
더 빨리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라고. 좀 더 있어보고.
어떻게 뭐, 겁먹을 거 없잖아. 해보고.
아니, 너무 다 그지 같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어떡하려고.
뭘 사지? 사워. 다이소 하울. 재생 종이 아세요? 하얀 종이 말고. 어, 왠지 그런 게 더 자극적이지 않을 것 같고 무표백, 무형광 이런 걸로 저를 꼬셔서 제가 샀어요. 이건 이니스프리 파우더 다 써서 뭐 살까 했는데 원래 이거 녹색 사고 싶었는데 다 나가고 이것만 잔뜩 있더라고요.
그냥 샀습니다. 이제 파우더 퍼프. 지금 쓰고 있는 조그만 통 안에 들어가는 크기인데 지금 쓰고 있는 거가 완전 망가져가지고 추가로 쓰려고 샀습니다. 미스트가 하나도 없거든요. 삼천 원인데 뭐 대략 그냥 건조할 때 한 번씩 뿌려주려고 샀습니다. 퍼프가 뭔가 되게 퐁신퐁신해 보여가지고 샀는데요. 근데 조금 작아 보이긴 하는데 한번 천 원이니까 사보서 써보자. 아, 일할 때 너무 배고픈데 뭔가 질겅질겅 씹기가 좀 그렇고 해서 네, 그냥 레몬 캔디가 상큼하니 좋아 보여서. 저는 병원에 그 장이 엄청 쾅쾅 하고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조금 붙여놓으려고 어차피 천 원 정도면 내가 뭐 쓸 수 있지. 그래서 샀습니다. 내일 출근하면 붙여야지. 그 샤워기 헤드는 오자마자 그냥 갈아버렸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이소 하울 끝!
아, 온몸이 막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파요.
진짜 오늘 일 년치 맞을 걸 다 맞았어요, 내가 오늘. 어머니, 할머니들 그렇게 때리시면 아파요. 정말 아팠다. 어쩔 수 없지. 얘를 하나 더 이렇게 붙이기로 했어요. 방법이 없어요. 아, 힘들어. 아, 오늘만 하면 그래도 내일은 쉬거든요. 아, 진짜 힘드네요. 체력이 너무 바닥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오늘 화이팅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